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12일 수요일입니다. 모든 능력 위에 계신 그리스도, 우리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 하셔서 깨닫고 이해하고 감동되고 결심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시고 주님을 생각하고 명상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권능에 대해서 살펴볼 때에 주님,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에서 스스로 사랑하고 아끼고 존중하고 온전히 경배드리는 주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까지 영향을 미치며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저희들의 주인이 되시고 구속주가 되시고 신랑이 되시고 능력자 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저희들 매 순간마다 이 부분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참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기도들이 주님 허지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주님께 기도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기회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능력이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울은 아버지와 함께 우주의 보좌에 앉으신 높이 들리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 그리스도의 위치를 정의한 뒤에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바울은 예수님과 권세들과의 관계를 정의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동등하신 분으로서 모든 권세들보다 뛰어나 계십니다.
훨씬 위에 계시지요. 에베소서 1장 21절과 2장 2절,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은 바울이 악한 영적 권세에 대해서 무엇이라 언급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1장 29절 말씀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설명하죠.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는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이라고 설명하는 거죠. 바울이 이러한 권세들을 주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0절에 등장하는 스게와와 일곱 아들들의 이야기는 바울 당시 바울이 에베소에서 가르치고 함께할 당시에 에베소가 주술의 중심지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2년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심지어 이 바울의 몸에서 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올려놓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또한 악귀들도 나아가는 일들이 벌어졌죠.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에베소 지역에 사는 이 돌아다니면서 마술을 행하는 어떤 유대인들은 시험 삼아서 악귀 들린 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중에 유대인의 한 제사장, 즉 스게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런 일들을 행하죠. 그때 악귀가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면서 악귀 들린 사람이 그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에게 뛰어 올라가서 그들을 눌러 이겨버립니다.
그들은 여기저기 상하고 심지어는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게 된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로 인해서 에베소에 사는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두려워하고 또 함부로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많은 사람들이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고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마술에 관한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살르는데 그 책값을 얼추 계산해 보니까 은 5만이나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으면서 에베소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전파되어서 큰 세력을 얻게 되는 것이죠. 클린턴 아놀드는 권능과 주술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헬레니즘 세계 전역에서 주술 행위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사실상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영의 세계를 인식하는 것이었다. 주술사의 역할은 도움이 되는 영과 해로운 영을 구분하고 영의 고유한 작용과 상대적인 힘과 권위를 배우는 것이었다. 이러한 지식을 통해 개인의 이익을 위해 영혼을 조절할 수 있는 수단, 말 또는 글 이런 것으로 된 주문이나 부적들을 만들 수 있었다. 적절한 주문을 사용하면 영으로 인한 질병을 치료하거나 전차 경주에서 이길 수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크나큰 간격이 존재한다면 그 크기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과의 간격을 만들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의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간격을 만들었죠. 이 간격을 다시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당신을 주셔서 그 대가를 치르시고 그 간격을 메우셨어요. 죄 있는 인간에게 끊임없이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죄 값을 치른 인간이 되게 하셔서 간담 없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화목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원수 되었던 것을 이제는 가족으로 연결하셨고요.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른 후에는 언제나 그 간격을 메우셨습니다. 그러므로 멀리 계신 하나님을 찾으려고 무엇인가를 하지 않아야 해도 그분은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엘리야가 활동할 시기에 그는 그 시작을 아주 단호하게 시작하죠. 엘리야는 성경을 자세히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서 떠나면 어떻게 되는지를 그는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증거들을 바라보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한 것은 이 베델 사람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호수아가 결코 짓지 말라고 얘기했던 여리고를 지었을 때 기초를 놓을 때 장자가 죽었고 문을 달 때 막내 아들이 죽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역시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미리 말씀하신 그 일을 분명히 실행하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는 그의 사역을 시작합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비는 물론이고 이슬도 내리지 아니한 지가 벌써 3년이 지났을 때에 엘리야는 이스라엘 왕인 아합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분명하게 알게 하기 위해 갈멜산에서 제사를 지내자고 하고 아세라와 바알 제사장들 850명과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혼자 누가 섬기는 하나님이 신이 진짜 신인지를 확인해 보자고 얘기합니다. 많은 백성들이 거기에서 옳다고 얘기했어요. 이때 바알 제사장 850명은 그들의 신을 부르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합니다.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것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방신을 섬기는 바알 제사장들은 주문뿐만 아니라 그들의 규례를 따라 급기야는 칼과 창으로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면서까지 신을 불렀습니다. 주문과 주술이지요. 울부짖음으로 인해 목이 쉬고 잔해한 상처에 흐르는 피로 옷이 더러워진 사제들은 마침내 자포자기하게 됩니다. 그들은 여전히 분노해서 이제는 그들의 태양신의 무서운 저주를 그들의 탄원에 곁들였어요. 엘리야는 계속해서 열심히 감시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사제들이 어떤 책략으로라도 저희 제단에 불을 붙이는 일에 성공하면 그는 곧 갈갈이 찢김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녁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피곤하고 지쳐서 어쩔 줄 몰랐어요. 한 사람은 이렇게 하자고 제안하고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자고 제안하다가 마침내 그들의 노력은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비명과 저주는 그 이상 갈멜산에 반영되지 않았어요. 절망 중에 그들은 시합에서 물러났습니다. 백성들은 하루 종일 헛수고를 하고 있는 이 사제들의 하는 짓을 목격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마치 사제들이 저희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불타는 광선을 움켜 잡을 듯한 제단 주위에서 난폭하게 날뛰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백성들은 사제들의 무시무시한 자학행위를 공포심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우상숭배의 어리석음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곳에 모인 무리 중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신교에 하는 짓들에 지쳐서 이제 깊은 흥미를 가지고 엘리야의 거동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방 제사장 850명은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끝이 나고요. 이 엘리야는 제물과 나무에 물을 붓고 도랑에도 찰 만큼 많은 물을 부어서 결코 하나님께서 아니시면 사람으로는 불을 붙일 수 없도록 준비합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죠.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들 가까이에 계심을 이후 화가 난 이 이세벨을 통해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간 호렙산에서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죠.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듣기 위해 자세히 살필 때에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그에게 가까이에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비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는 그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주문을 외워서 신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는 가장 가까이에 항상 계십니다. 신과 권능들의 이름을 주문으로 부르는 것에 대한 관심이 이 에베소의 종교 생활의 특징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행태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바울은 그리스도와 권세들 사이의 관계를 분명하게 구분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보다 당연 뛰어나시죠.
그의 청중들이 예수님의 주권 외에는 다른 어떤 권세도 없다는 것을 확실히 이해하도록 바울은 신들의 이름을 주문으로 부르는 관행에 관한 암시를 덧붙입니다. 공간의 차원에서 시간의 차원으로 전환하면서 바울은 존귀하신 예수님의 다스리심이 무한함을 강조합니다. 모든 권세를 다스리시는 그분의 통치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도 적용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권세들과 비교한 것은 그분이 비교할 수 없이 높은 분이시며 그분은 이 세상을 넘어 다가올 세상까지 다스리시는 주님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권세와 영광은 위대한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의 완성을 위하여 아무런 장애도 받지 않고 꾸준히 움직이시는 분에게 속해 있다. 매일의 필요를 아뢰는 기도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모든 죄악의 권세와 지배를 초월하여 만유를 다스리시는 나라를 소유하시며 그들의 아버지와 그들의 영원한 친구가 되시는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지시를 받았다. 산상보훈 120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어떤 신이 진짜 신일까요? 그 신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신입니다. 그리고 그 신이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신이 어떤 신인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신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분과 동행하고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신 그분을 다시 한번 명상하면서 귀한 시간 보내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불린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목숨을 내주셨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을 수없이 많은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또 영혼들이 주의 거룩하심으로 새롭게 됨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런 주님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 그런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에 대해 명상함으로 복된 이 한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